안녕하세요. 터키 모발이식 무료 상담을 터키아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평소에 제가 설명드리던 모발이식이 아니라 수염이식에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수염이식에 대한 모든 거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모발이식과 수염이식은 기본적으로 과정은 똑같아요. 이제 뒷머리에 있는 모낭이 이제 두껍고 강하면 이제 잘 수염이식이 이루어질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수염이식은 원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이 밑에 있는 수염부터 여기 있는 코수염부터 턱수염, 그리고 옆에 있는 수염까지 모두 커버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제 저희가 모발이식을 할 수 있는 파트는 여기 밑에 있는 수염을 제외하고, 이 밑에 있는 수염이란 거는 턱 라인 밑을 얘기해요. 이 턱 라인 밑은 기본적으로 핏줄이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심어도 다 떨어질 거고, 그리고 사람한테도 위험하고, 여기 있는 옆에 있는 피부들과 이 턱 위에 있는 부분들만 심을 수 있어요. 근데 가장 다른 점이 있다면, 모발 이식은 기본적으로 이 두피가 두께가 좀 되기 때문에 보통이 마취를 하고 심으면 적은데, 수염 이식은 마취를 해도 아파요. 진짜 아파요. 특히 여기 콧수염이랑 그다음에 옆에 있는 이 얇은 피부가 있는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피부가 매우 얇기 때문에 수염 이식을 하시는 동안 많이 아플 거라는 거를 각오를 하셔야 돼요. 수염을 정말 원하신다면 그걸 다 참아야 돼요. 왜냐면 수술을 하면서도 여기 콧수염을 심으시면서 우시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저희가 생각했을 때 모발이식을 한 분들이 많으니까 수염이식 할 때도 아, 나 그냥 수염이식 하는 거 모발이식 하는 것처럼 해야지 하는데 진짜 아프니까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근데 수염이식이 좋은 점이 있다면, 모발이식은 이제 암흑기가 오고 그 다음에 생착률이 떨어지는 분들이 있는데, 수염이식은 그거에 비해서 이제 심고 나서 모발이 자라는 데까지도 시간이 생각보다 빠르고 암흑기가 안 오시는 부분도 굉장히 많아요. 이런 게 수염이식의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과정 자체는 처음에 먼저 견적을 받습니다. 이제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되는 거는 여러분의 옆머리 또는 뒷머리, 대부분은 뒷머리를 뽑는데 이 뒷머리가 이제 모낭이 충분히 있는지, 그리고 여기 옆머리에 모낭이 필요하다면 몇 개를 더 뽑을 수 있는지 그걸 먼저 확인해야 되는데, 그 수염이식을 하기 위해서는 대부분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대부분 4,000 모낭에서 5,000 모낭이 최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10,000 모낭 이상으로는 이제 몸이 받아들이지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몸이 이렇게 많이 뽑았고 이렇게 많이 심었는데 내가 이걸 다 키워줄 것 같아? 나 이거 다 떨어뜨릴 거야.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는데, 이제 터키에서 터키에서 수염이식을 받을 때는 이게 최대한 해도 10,000모 정도, 10,000모 정도면 다 커버할 수 있거든요. 그래도 최대는 10,000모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염이식을 한 다음에는 이 턱부터 볼, 그 다음에 턱 밑까지 굉장히 부을 거예요. 수술이잖아요. 수술이니까 당연히 모낭을 심고 난 다음에는 굉장히 부어오르게 되는데 이때부터는 정말로 조심하게 관리를 하셔야 돼요. 예를 들면 수염 이식을 한 다음부터는 2주 동안은 정말 씻는 거에 대해서 조심을 하시고, 그 다음에 말하는 거에 대해서 조심하셔야 돼요. 먹는 것도 조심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이 모낭을 심었을 때 이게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근데 머리랑은 다르게 우리는 얼굴의 근육을 이용한단 말이죠. 말을 하잖아요. 지금 저도 말을 하면서 이 근육들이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이거를 최대한 안 떨어뜨리게 조심하시기 위해서는 말도 할 때 최대한 입을 움직이시면 안 돼요. 말을 할 때 조심조심, 안녕하세요, 밥 먹어도 될까요? 이런 식으로 입을 최대한 움직이시면 안 돼요. 씻을 때도 수압을 이제 강하게 하시면은 이 모낭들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제 예를 들면 세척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 편인데, 수술을 한 직후 2주 동안은 저희가 드리는 이 폼 클렌징, 이제 폼 거품 형식의 그 세척제가 있어요. 이 세척제를 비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품 비누를 먼저 바른 다음에, 바른다기보다는 뿌린 다음에 이게 계속 녹아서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고 수압을 굉장히 약하게 튼 샤워기를 이용해서 물을 흘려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 세수를 하는데도 샤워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계속 흐르는데 이 수압이 굉장히 강하면은 이 모낭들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물을 마실 때도 웬만하면 입을 이렇게 벌컥벌컥 쓰지 마시고 최대한 빨대를 이용해서 이제 턱에 있는 근육들을 움직이지 않으시도록 노력을 하셔야 돼요. 건드리는 건 절대 안 되겠죠. 모낭을 건드리게 되니까. 네, 그리고 모발이식과 수염이식이 다른 점이 있다면 모발이식을 받으시는 분들은 암흑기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수염이식 같은 경우에는 이 암흑기가 굉장히 빨리 지나거나 아예 안 오시는 분들도 많아서 수염은 직관적으로 굉장히 빨리 자랍니다. 다만 주의해야 될 게 많다는 것. 제가 한국인들에 대해서 수염이식을 그렇게 권해드리지 않는 이유는 다른 나라 언어들이랑 다르게 한국 언어는 굉장히 많이 턱 근육을 움직여요. 지금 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고 턱을 굉장히 많이 움직이고 있잖아요. 이게 모낭을 떨어뜨리는 주 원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말하는 것도 좀 조심해야 되니까 터키 병원 같은 경우에는 수염 이식에 대해서는 개런티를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후 이게 잘 자라지 않는다고 해도, 원래는 수염 이식이 잘 자라는 편이긴 하지만 잘 자라지 않는다면은 관리에서 분명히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터키 병원에서는 대부분 수염 이식에 대해서는 개런티를 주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염 이식을 받은 다음에 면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면도 같은 건 기본적으로 최소한 1년 동안은 이 면도기나 아니면은 전자면도기를 사용할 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1년 동안 굉장히 조심해서 이 수염들을 가위로 잘라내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수염을 이식한 게 아니라 여기 있는 뒷머리를 이식했잖아요. 이 뒷머리 이식했던 거는 몸이 이 처음에 모낭을 받아들였을 때 이게 머리카락처럼 자라요. 이 머리카락이 자란다는 거는 수염에 비해서 굉장히 얇기 때문에 얘네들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이 면도기를 이용하게 되면 모낭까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결국 1년 동안 가위를 이용해서 조심스럽게 수염을 관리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최소한 1년인 거지 사람에 따라서 주의해야 될 게 다르기 때문에 이게 2년, 3년 가는 경우도 있는데, 일단 수염 이식을 하시기를 원하셨던 분들은 수염을 기르시길 원하기 때문에 가위로 관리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불편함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발 이식과 수염 이식을 함께 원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가능합니다. 모낭 이식 결국 별거 아니에요. 똑같아요. 다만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은 수염 이식을 했을 때 만모가 최대라고 했잖아요. 모발 이식이랑 같이 해도 똑같습니다. 사람의 몸은 결국 한 번의 수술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양의 총량이 있기 때문에 이 몸이 받아들일 수 있는 거는 최대한 해봐야 5,000모낭, 약 만모에서 12,000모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모발 이식을 많이 해야 되고 수염 이식도 많이 해야 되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따로따로 하시는 거를 추천할게요. 물론 터키 병원에서는 모발 이식과 그 다음에 수염 이식을 같이 하면 한 수술에 대해서는 이 할인이 들어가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셨잖아요. 이렇게 할인이 들어가면 두 개 하는 게 더 가성비에 좋은 거 아니야? 싼 거 아니야? 다만 이거는 8시간, 7시간 들어가는 장기간의 수술이기 때문에 한 번 했을 때 제대로 자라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수염이 제대로 자라고 모발이 제대로 자라기 위해서는 따로따로 나눠서 하는 거를 생각해 보시길 권합니다. 감사합니다.